그리고 얘는 Made in Sweden인데 얘도 묵은둥이에요. 얘는 이제 받을 때부터 묵은둥이었었는데 얘도 지금까지 저는 제대로 된 꽃을 못 봐가지고 지금 그래도 잎은 이렇게 뽀글뽀글하게 다 나왔고, 얘는 매드펄 로즈 같아요. 얘는 매드펄 로즈고 얘는 뉴폴로네즈 이렇게 꽃볼이 이렇게 달렸고요. 그리고 지금 물을 줘가지고 잎들이 많이 나왔네요. 얘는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잎을 제가 다 땄어요. 싹 다. 그러니까 가운데 새순만 한 개 쬐깐한 거 있죠. 새순. 콩나물 같이 생긴 거 그거 하나 남겨놓고 제가 다 땄거든요. 근데 <laughs> 이렇게 다 새순들이 이렇게 나온 거예요. 얘도 보니까 로즈버드 계열 같아요. 러시아 제라늄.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애들은 이렇게 빛을 제대로 못 봐가지고 이렇게 잎자루가 좀 길긴 한데 이렇게 보면은 얘네들 여기 옆에 있죠. 요거 다 이렇게 새로 나온 거예요. 이렇게 얘네들.
삽목이가 아니라 묵은둥이에서 이렇게 새로 나온 거고, 가끔 잎을 땄는데 안 나오는 애들도 있어요. 뭐 나와도 시간이 꽤 걸리는 애들도 있는데,
이런 애들은 이렇게 제가 얘는 제 파종인데 얘도 제가 이렇게 위를 자르고 잎을 다 땄어요. 네, 얘도 좀 더딘 편이고 이렇게 보니까 키가 작아도 목질화된 상태에서 키가 작아도 새순을 잘 이렇게 내주는 그런 품종들이 있고 안 그런 애들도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얘도 제가 순집기를 다 하고 다시 이렇게 새순 나와가지고 목대 보시면은 좀 이렇게 나이가 있죠, 얘도.
그죠? 그리고 얘도 지금 물이 흥건해요. 이렇게 보면 물이 뚝뚝뚝 떨어지는데, 얘는 뭐지? 이거 뭐야? 햇반 여기다가 이렇게 받쳐가지고 놨어요. 이렇게 받쳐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물을 주고 있는데, 햇반은 좀 이렇게 보니 좋긴 좋은데, 넓이가 좀 넓어가지고 자리를 좀 많이 차지하더라고요. 햇반은. 빛이 부족하면은 잎이 점점 이렇게 커져요. 햇빛을 받고 싶어서. 햇빛을 받아야지 얘네들이 건강해지고 그러기 때문에 몇 개만 따줘야 되겠어요. 잎이 너무 커가지고 얘 때문에 옆에 있는 애들까지 햇빛을 가리기 때문에 요것만 이렇게 둬야 되겠어요. 또 너무 많이 따면은 여기서 또 곁순 나오느라고 벌써 제가 몇 개 땄더니 보이시죠? 여기서 새순이 나와요. 그러면 새순 내려고 이제 꽃 피는 그 시간이 좀 더 이렇게 걸리겠죠? 꽃 피는 시간이 좀 더디겠죠? 그래서 제가 될 수 있으면은 꽃을 저 뭐지? 잎을 따지 않고 그대로 그냥 두려고 그렇게 키우는 편이고, 우리 집 제라들은 거의 비슷비슷해요. 사이즈가. 요런 상태. 그리고 이렇게 너무 혼자 이렇게 튀어나온 애들은 이렇게 따주고요. 이렇게. 그러면 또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오겠죠? 근데 지금 내가 생각하는데요. 잎을 내가 너무 많이 따줬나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이러다가 잎만 나오고 꽃을 안 피면 어떡하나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왜냐면은 곁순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다 이렇게 이런 상태고요. 보기는 예뻐요. 빠글빠글하니 꼬불꼬불 귀엽죠? <laughs> 근데 제가 <laughs> 얘네들도 제 스타일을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물론 꽃볼 크면은 탐스럽고 화려하고 예쁘지만 제라늄 이 덩치도 이렇게 멀뚱하니 쭉 이렇게 길어가지고 그런 애들은 진짜 보기 싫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제가 그런 스타일을 싫어해서 그런지 몰라도 얘네들이 얘도 이렇게 하엽이 생겼죠. 이렇게 보면 알아서 이렇게 위로 크지 않고 옆으로 이렇게 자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꽃볼이 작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에 이 세력이 너무 많아서 꽃으로 영향이 들가나 그런 생각도 들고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되게 많죠. 바글바글 여기 밑에. 얘네들은 이렇게 솎아줘도 될 것 같아요. 따가지고 얘네들은 따로 이렇게 심어줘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저는 제라늄 개체수를 더 늘리는 거를 좀 싫어서 삽목을 안 한 지 꽤 됐어요. 그래서 지금 보이는 게 전부고 또 모르죠. 이제 하루아침에 언제 또 <laughs> 어떻게 또 이제 마음이 바뀌어가지고 삽목을 싹 또 할지. 이렇게 기온차가 크면은 이렇게 단풍이 들어요. 근데 이렇게 색깔은 예쁜데 얘네들이 결국 이렇게 뭐라 그럴까, 하엽으로 된다 그럴까? 결국은 따줘야 돼요, 쟤네들. 그래서 너무 추울 때는 이렇게 문을 닫아주고 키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파종이라고 써있는데? 파종인가? 얘도 이쁘네요. 이렇게. 사이즈가 다 비슷하니까 내가 이렇게 만진 건가? 아닌가? 지금 <laughs> 이름표도 없고, 이렇게. 얘는 보니까 파종이에요. 파종이라고 써있어. 지금 제가 식물등을 굉장히 밑으로 이렇게 낮게 달았잖아요. 일부러 제가 이렇게 밑으로 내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요즘에 계속 구름 끼고 그래가지고 얘도 이럴 때는 여기 따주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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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하면은 얼추 동글동글하죠? 그러면 이제 키 큰 애들을 따주면은 여기 밑에서 올라오는 그 새로운 세력 있잖아요. 새로운 순들. 걔네들이 이렇게 빛을 더 받을 수 있겠죠? 얘 꺾였다. 꽃불 꺾였다. 꽃불 있었는데 꽃불 꺾였어요. 아, 아까워. 아이고, 미안해라. 미안해, 얘들아. 내가 손이 거칠어가지고. 미안하다. 알았어. 이거 물 줘야 되겠구나.
예쁘네요, 잎이. 예쁘죠?
그래서 이제 다 그 제라늄 키우는 방식이 있는데 요즘 같은 날씨에는 말리면은 새순이 아마 안 나오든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나와도 굉장히 늦죠.
그 댓글에 보니까 분갈이 다 했고 그래 영양제도 잘 챙겨주고 그랬는데 아직 새순이 나오긴 나와도 굉장히 더디다고 그렇게 댓글을 남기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이제 상토를 뭐를 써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얘는 이거 하나 따고 싶네요. 그죠? 이거 이렇게 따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땄어요. 얘는 꽃불 별로네. 이렇게 화엽진 애들은 이렇게 따주고요. 얘는 괜찮아. 이렇게 안 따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전에 따네. 아, 얘도 따고 싶다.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애는 따고 싶네요. 이렇게. 바깥으로 튀어나온 애 있죠. 이렇게. 왜냐면은 우산처럼 가뜩이나 빛도 없는데 걔가 툭 튀어나와가지고 빛을 가리니까, 빛을 가리면은 여기 새로 이렇게 나오는 순들이 잎자루가 이렇게 길어질 수밖에 없죠. 요거. 이미 길죠, 얘는. 그래서 이렇게 아까처럼 이렇게 너무 길어가지고 이렇게 우산처럼 이렇게 막는 애들은 따주는 게 좋아요.
얘도 이렇게 보시면 더듬이처럼 이렇게 나왔죠. 근데 이게 또 너무 많이 따니까 여기서 세력이 너무 많이 붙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어떻게 될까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너무 빠글빠글하게 막 올라오기 때문에 봐봐요, 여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다글다글 올라왔죠, 이렇게. 그래서 또 이렇게 너무 많이 따주면은 새순이 계속 생길까봐 그냥 둬야 되겠다. 여기에 꽃이 달렸네요. 그래도 얘는 따주는 게 낫겠다. 너무 네, 따줄게요. 얘도. 이렇게 따주고 이렇게 다 땄어요. 이렇게 <laughs> 결국은 다 땄네. 이렇게 해야지만이 빛을 이렇게 받아서 이렇게 일정하게 이렇게 고루고루 자라기 때문에 따주는 게 좋아요. 얘는 하나 뒤로 빼야 되겠다. 얘는 빼고, 어차피 얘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놓고, 얘를 여기다가 놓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파종인데, 한참 기다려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하엽진 애들은 나중에는 이렇게 안 따주면은 물 다고 그러면은 여기에 곰팡이가 이렇게 생기거든요. 이렇게 따주는 게 좋아요. 하엽진 애들도 따주고, 얘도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따주고, 코풀이 몇 개 달렸네요. 여기도 달리고, 여기 제가 지금 꽃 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꽃불 보면은 너무 반가워요. <laughs> 얘는 내가 물을 줬나? 물을 한 번 더 주고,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묵은둥이나 그런 애들, 분갈이 한 애들 물 많이 져가지고 썩고 그러면은 그냥 아예 다른 상토 사가지고 분갈이를 다시 해주는 게 더 좋아요. 어차피 그 상토가 어, 별로기 때문에 뭐가 과하게 들어갔는지 어떤 상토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분갈이를 하는 게 속 편할 것 같아요. 그렇게 자꾸 모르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끝에 가서는 분갈이를 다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문제가 있는 거는 그냥 새 상토로 그냥 심는 게 더 좋아요. 속 편하게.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저는 물을 진짜 흠뻑이 아니라 물에다가 거의 담궈 놓을 정도로, 그 정도로 제가 물을 많이 주고 있어요. 그렇게 했더니, 뭐야, 위에서 뭐가 떨어져. 헉, 새 떨어진 것 같은데? 그래서, 얘도 귀엽다. 꽃들이 막 생겼어. 이렇게 지금 얘도 물 줬고요. 물 준 상태에서 이렇게 물이 고이잖아요? 그러면 얘가 몇 시간 있으면은 거의 이렇게 바닥을 보여요. 그리고 하루 지나면은 싹 말라요. 여기 바닥. 지금 제가 물을 너무 많이 이렇게 줘가지고 물이 지금 받침에 찰 정도인데, 받침을 이렇게 놓고 매일 주게 되면은 이보다는 좀 적게 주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물이 고여도 자작하게 고이게. 네, 꽃들이 좀 더 피면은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할게요. 꽃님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